미국 할로윈데이 때 어떤 의상을 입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애기들 거 귀여운 거 있는데.
애기들 거 한번 보자.
애기들 거는 약간 원래 어린이집 이런데 할로윈 때
아, 이거 뭐,
이런 거 되게 애기들 건 되게 귀여워.
애기들 건 귀엽게 해놨네. 마리오. 이거? 이런 거 이제 하고 가는 거야, 이렇게?
이거 되게,
잘 어울려?
되게 그 같대. 개 같대. 슈퍼마리오 친구. <laughs> 일로 와봐. 저쪽 앞에 가보자.
와, 이런 거 입고 유치원 가면 아주 핵인싸 되는데?
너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핵인싸 되겠는데? 이런 거는 뭐 착한 거지, 이런 건, 그지?
너무 귀엽다. 공룡이 있네. 애기들이 공룡을 좋아한다잖아.
애기들 거는 뭐
이거 어때? 핫도그? 이런 거 귀엽다.
애교네요, 애교. 이제 조금, 아, 애기들이 살짝 좀 무섭게 보이려면 이런 느낌으로 이제 입는 거지.
이거 봐.
이런 옷. 이거 되게 일본에서는 그냥 일본 교복 느낌인데.
그러게. 이거 봐.
처키. 처키가 아주 귀엽네요. 실제 어른들이 즐기는 할로윈의 코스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네. 이게 이렇게 보면은 어떤 것들은 그냥 되게 약간 이렇게 허접해 보이는 것도 있는데, 아, 이런 거는 좀 약간 세 보이지.
써봐. 잘 어울리.
근데 미국은 삐에로를 좀 무서워하잖아. 알아?
아니, 몰랐어.
미국은 공포영화 이런 게 삐에로를 무서워해. 그거 알아?
아, 이거 알아.
뭐지?
소우.
쏘. 거기에 나오는 거.
맞아? 걔인가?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아씨, 무서워. 꼬리, 토끼 꼬리. 고양이 꼬리.
아, 이런 거는 뭐 내가 볼 때 무섭게 하는 건 아니고, 그지?
약간 귀엽고 싶어서?
그냥 약간 섹시하고 싶어가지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
아, 이런 꼬리?
오! 스타워즈다.
이거.
응? 우와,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오, 멋있다. 안 들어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
아, 머리가, 조금 큰 관계로.
머리가 커서 안 들어가. 근데 이거 진짜 이런 거는 고퀄이다, 완전. 그지?
무서워.
이런 것도 있어요. 어느 게 눈이 이게.
<laughs>
이런 느낌도 있고. 그냥 이런 식으로 가발이나, 이런 분장하는 것도 있네.
가발도 있네.
그냥 좀 재밌게 보이려고. 아, 이거는 이제 진짜 라텍스로 이런 식으로 분장을 하는 거네요.
이거는, 이런 식.
무섭다. 진짜 무섭다. 이런 거 상처, 자기야. 이렇게. 이거 봐. 아, 나 무서워.
아?
얘네 진짜 산다.
진짜 저렇게 구매를 하네요. 오, 이거 뭔지 알지? 이거 애나벨 막 이런 거 아니야?
이거 뭔데?
이거 공포영화 중에 한국에, 아, 한국이 아니라 미국 공포영화 중에 애나벨 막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 이제 걸어두는 거잖아, 집에.
집에 이런 거 왜 걸어둬?
그지?
무서워. 무서워.
근데 이게 진짜 퀄리티가 이렇게,
아, 씨, 하지 마. <laughs> 왜 이렇게 뭐가 많냐? 아니, 근데 많이 팔린 것 같아, 뭔가.
이게 할로윈이 다가오니까 많이 팔렸네.
그지?
이거 봐. 이거는 진짜 그냥 닭살 돋는다, 닭살 돋아. 와우. 이거는 내가 이렇게 들고 있는 것만으로 닭살 돋아요.
아, 나 무서워. 아, 나 싫어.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애기 막 거미 먹고 있어요.
아, 이런 거 하지 마. 좀 귀여운 건 없어?
그나마 귀여운 거야, 이거. 뱀파이어 마스크. 어때? 아.
<laughs>
이거다. 오, 이거다, 이거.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뭐 전부 다 게임을 시작한대?
이거 아니야?
<laughs> 내가 봤을 때 나이가 들면 잘 몰라. 다 그게 그거 같고. 이건 손으로 어떻게 그냥 들고 다니는 건가?
이거 들고 다니면서 던지는 거지, 뭐.
이거 왜 던져? 이런 것도 있어 막.
아, 이거 발에다가 끄고 다녔죠.
아우,
텍사스 체인소 이런 거. 아, 이거 좀 귀여운 거예요. 성인용 귀요미 버전이다.
아, 귀여워. 아, 이런 거 귀엽다, 자기야. 피클. 바나나.
아, 이런 건 약간 좀 혐오다, 혐오.
이거는
어?
타코 어때, 남편? <laughs>
이런 거 괜찮다. 이런 거 괜찮네.
이런 거?
여기 미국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뭐라지, 코스튬을 파는데 이게 40불 정도 되네요. 40불.
어디 있어? 아, 그러네.
여기 40불 정도 되네. 아, 이건 뭐 커플용인가 보다.
귀엽네. 아, 이런 건 이렇게 커플용이
이건 뭐 내가 볼 때 이거는 미국에서 겨울에 잠옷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저 머리가 답답해서 안 돼.
이것도 40불이다.
<laughs> 어? <laughs> 자기야.
야, 이거는 뭐, 이건 무슨 의미일까? 이거 glitch다. 일본 애니메이션 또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 일본 애니메.
나루토. 이거구나. 나루토.
귀엽다, 이런 건.
이치고 마스. 이런 거. 잘 어울려?
이거는 막,
별로야? 아, 이거 어릴 때 진짜 재밌게 봤던 영화. 뭔지 알죠, 여러분?
이거 뭐야?
크리스마스 악몽.
어?
크리스마스 악몽.
나는 뭐 이런 걸 하나도 잘 모르겠다. 난 이건 알아.
뭐?
텔레토비.
아, 이 몸 징그럽다, 이거. 이렇게. 사람 이렇게. 이런 게 정확히
옛날 사람이야?
다 싸 죽여버리겠어. 이렇게?
어, 어,
옷이랑. 아, 이런 거, 내가 볼 때 이거 입고 다니잖아?
어.
사람들이 주변에서 아무도 못 걸어 다닐 거야.
좋아해?
이거는 할로윈 복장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뭔가 그런 또 캐릭터인가? 우리가 모르는.
오, 예수. 오, 수녀.
야,
<laughs>
님자 붙여서 말해.
오, 전사. 네, 궁금한 게 있는데, 진짜 이런 거 입고 평상시에 다니면 사람들이 진짜 경찰로 생각할까?
이런 거 입으면 탈주한 걸로 생각할까?
이걸로 입으면, 이거 입고 다니면 진짜 탈주한 사람 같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뭐지? 빔린스? 어디서 많이 봤었는데? 이거 약간 고퀄.
아, 이것도 무서워. 어.
이게 고퀄. 게임을 시작하지.
아, 그래?
집에 수리공이 필요하면 저를 불러주세요. 귀엽다. 이렇게. 그지? 이렇게.
사줘?
괜찮지?
어,
근데 동양인이 보기에는 이렇게 외국인들의 이런 동양인한테는 솔직히 처녀 귀신 이런 게 무섭잖아.
어, 어.
이런 거 별로 안 무섭다, 그지? 내가 보기엔 별로 안 무서워. 이런, 아, 이게 텍사스 체인소 그건가?
아, 무서워.
공포스러운가요? 이상입니다. 이렇게 실제로 사서 이렇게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할로윈이 아직 안 됐는데도 아주 재밌어요. Hi, Bobs. <laughs>